여러분 곁에 좋은 이웃, 동네티비 육 밀리미터 우리가 간다 이예빈입니다. 여러분, 토요일 저녁마다 사천을 뜨겁게 달구는 무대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토요 상설무대 프러포즈는 사천문화재단 주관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여름 삼천포대교 공원에서 펼쳐온 행사인데요. 칠월에서 구월 사이 시민들이 더위마저 낭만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야외에서 음악 공연을 즐기도록 한 프러포즈 행사가 올해도 변함없이 찾아왔습니다. 올해는 특히 사천 방문의 해 그리고 사천시 통합 삼십 주년을 맞이한 해로 그 어느 해보다 특색 있는 공연을 많이 준비했는데요. 흥업 페스티벌부터 썸머 페스티벌까지 장르별로 색다른 무대가 펼쳐지며 칠, 팔월 두 달 사이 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여름밤 낭만을 즐겼다고 합니다. 오늘 동네티비 육 밀리미터 우리가 간다는 토요 상설무대 프러포즈 그 마지막 무대인 러브 페스티벌 현장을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가수들의 공연뿐만 아니라 전국 프러포즈 경연대회까지 함께하며 음악 그리고 시민들의 사랑 이야기가 넘쳐났던 그 시간, 그 현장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사랑과 음악이 함께하는 토요일 밤. 여러분, 사천 토요 상설무대 프러포즈가 이번에는 러브 페스티벌을 준비했습니다. 연인, 배우자, 부모님에게 전하는 고백으로 시민 누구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시간, 토요 상설무대 프러포즈 현장, 동네티비가 바로 전해드립니다. 원래 토요 상설무대 프러포즈가 열리는 곳은 삼천포대교 공원인데 야속한 비 소식에 이번 프러포즈 무대는 삼천포 체육관으로 옮겨왔네요. 오늘은 러브 페스티벌을 주제로 실제 시민들의 프러포즈 사연을 만날 수 있다는데요.
오늘 엠씨 맡으셨는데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천시가 통합 삼십 주년을 맞이했고요. 사천 방문회를 맞이했고, 어, 토요 상설무대 프로포즈가 시작된 지 이제 십 회째를 맞이합니다. 이런 멋진 무대에 사회를 맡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관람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네, 뭐 사천은 사천 가지의 매력이 있죠. 그 매력에 프로포즈가 또 다른 매력을 더해드릴 것 같습니다. 자연경관과 맛있는 음식, 여기에 문화공연까지 아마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아, 프로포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이들 오셔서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연인, 가족을 향한 프러포즈 순간은 잠시 후에 만나보기로 하고요. 먼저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바로 사천 지역 아동 청소년으로 구성된 이천이십오 꿈의 무용단 삼 기 친구들.
원래 작년에도 꿈의 댄스팀을 했었는데 그때 한번 공연, 공연을 하- 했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무용단. <laughs> 근데 했었는데 너무 재밌어갖고 이번에 또 하고 싶어서 신청을 했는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오늘은 꿈의 무용단에서 배운 현대무용 춤이랑 아이브의 레블아트 그리고 일구구구를 할 예정이에요.
춤으로 사천의 이야기를 알리는 사천시 어린이 홍보대사. 올해 오월부터 호흡을 맞춰온 실력이라는데 잠시 만나볼까요?
시작은 항상 다 이룬 것처럼 엔딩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겁내지 않고 마음을 쏟을래 내 모양대로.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 어디에서도 내 맘을 지키기. 자유에 맡겨둘래. 나에게 될 거니까.
지역에서도 무용을 배울 수 있고 또 이렇게 실력을 뽐낼 수 있는 자리가 있다는 거. 꿈의 무용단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도 오늘 하루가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특히 친구들이 소속된 꿈의 무용단은 꿈의 오케스트라와 함께 청소년 문화예술교육을 대표하는 전국 단위 공모사업으로 사천문화재단에서 올해로 삼 년째 진행 중인 사업입니다. 무용으로 창의성과 표현력을 기르는 우리 아이들, 앞으로도 즐겁게 배우고 멋지게 성장했으면 좋겠네요. 꿈의 무용단에 이어 다음 무대는요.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리는 메시지 그리고 해시태그도 많이 걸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희는 블루 퍼피란 팀이고요. 핑거스타일 기타 반주로 대중음악을 편곡해서 활동하고 있는 팀입니다. 말씀해 주시겠어요?
<laughs> 이렇게 큰 무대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저희가 아마 활동하게 된 이래로 가장 큰 무대에 서는 게 아닌가 싶어서 오늘 좀 많이 떨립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사천에서 이렇게 큰 무대에선 처음 서서 하는 건데 어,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즐겁게 함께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밴드 블루퍼피가 준비한 곡은요.
쳐볼까요? 좋아요. 신나게 가볼게요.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여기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봤어. All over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나 come with me, take my hand. 다 같이 아름다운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기타 한 대, 그리고 한 사람의 목소리로 채우는 무대. 노래 가사처럼 사천 시민들의 여름밤 한 페이지를 감성과 낭만, 그리고 추억으로 가득 채웁니다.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이야이야 oh, 이야이야 oh, this is our page. 이야이야 oh, 이야이야 oh, our page.
이번에는 좀 더 많은 멤버들이 무대에 섰습니다. 팀 하모나이즈 만나볼까요?
프로포즈 행사 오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오셨나요?
어, 일단 이렇게 너무 뜻깊은 자리에 사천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고요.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사천 시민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저희가 아주 신나고 멋진 무대 준비했으니까요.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다양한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아주 역동적이고 아주 화려한 퍼포먼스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무대 맘마미아입니다. 우리 다 같이 손머리 박수! 하이! 후! 예!
기존의 정적인 합창단이 아닌 합창의 볼거리를 강조했다는 뜻의 쇼콰이어 그룹 하모나이즈. 이십 인조로 사중창이 가능한 그룹인데 오늘은 여섯 명의 정예 멤버가 사천을 찾았습니다. 하모나이즈가 들려주는 맘마미아, 그리고 신나는 몸짓까지 계속해서 만나볼까요?
Just one look and I can hear One more look and I forget everything. Whoa, whoa, Mamma mia, here I go again. My, my, how can I resist you? Mamma mia, does it show again? My, my, just how much I miss you. Yes, I've been broken hearted, blue since the day we parted. Why, why did I ever let you go? Mamma mia, now I really know. My, my, I should not have let you go.
하모나이즈의 무대가 끝난 뒤 지금부터는 시민들의 시간, 러브 페스티벌에 꼭 맞는 시민들의 찐 프로포즈가 기다립니다.
혹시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되셨나요?
우선 프로포즈라는 이 행사를 빌어서 아버지께 평소에 하지 못했던 이제 그런 속 깊고 이제 좀 어려운 말들을 이 자리를 빌려서 이제 말을 하고 싶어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혹시 어떤 방식으로 마음을 전하실 건가요?
이제 그 편지를 읽고 아버지와 이제 아이 컨택을 하면서 그 저의 이제 진심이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아버지, 아들의 이야기를 들으셨나요? 네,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부모가 자식 못되게 해가지고 하는 그런 게 있겠습니까?
음,
부모 잘 되라고, 자식 잘 되라고 그래 훈계한 게 방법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죄송한데 두 손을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서로 마주 보시고. 저는 오늘 이렇게 부자지간에 나올 줄 모르고 모두가 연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한 멘트가 하나 있거든요. 뽀뽀해, 뽀뽀해. <laughs> 먼저 그 주인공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참가자는 진주에 사는 손정민 씨.
그리 많지 않아. 어쩌면 많이 부족.
진심을 담은 영상 편지로 여자친구에게 청혼을 마쳤는데 과연 두 사람은 연인에서 부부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이제 커플링에서 결혼 반지로 바꿔 끼고 있습니다.
커플링이 있던 손가락에는 어느새 청혼 반지가 자리하고 이렇게 설레는 순간을 현장에서 볼 수 있다니.
오! 그리고 꽃다발도 전달해 주시죠.
프러포즈 러브 페스티벌 이름값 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발짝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고, 어, 두 분의 사랑이 있기까지 많은 분들이 또 응원을 해주세요.
오늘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나요?
어, 제가 서경방송 홈페이지를 간간히 보는데 괜찮은 이제 프로그램이 올라와서 한번 지원해 봤습니다.
첫 만남 기억하시나요?
저희는 모임에서 만났는데 안지는 한 육, 칠 년 정도 됐, 됐어요.
이 행사의 추억이 어떻게 남으실 것 같아요?
음, 저는 제가 투자한 시간도 많고 노력도 많아서 되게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는 평생에 남을 것 같아요. 이게 사람 많은 데에서 프로포즈 받는 게 처음이라서 많이 놀랬네요.
아름다운 감미로운 목소리에 우리 흠뻑 한번 젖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초대 가수는 제이세라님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제이세라입니다. 오늘 프로포즈 경연대회 그리고 러브 페스티벌이 열리는 사천으로 제가 노래하러 오게 되었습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생각을 하니 너무 설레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무대에 서게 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 지금 뒤에서도 엄청 어, 공연하는 소리가 막 들리고 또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공연 무대도 너무 멋있게 잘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저도 정말 재미있게 공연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또 함께 좋은 <laughs> 에너지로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제이세라가 준비한 곡은 사랑시 고백구 행복동.
Always sunshine. 사랑에 빠진 그 소녀는 밤새도록 저녁이면 붙잡아 미소 짓는 그 한 소녀가 나란 걸 모르지.
사랑에 빠진 소녀의 설레는 마음을 담은 곡으로 예쁘고 사랑스러운 노랫말 그리고 제이세라의 목소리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이죠. 우리 이웃들의 사랑 이야기, 실제 프러포즈 후에 듣는 사랑 노래라니 기분이 남다릅니다.
사랑시 고백구 행복도 그대를 만나고 내가 사는 이곳 별빛보다 더 아름다워. 그대는 그런 사랑, 그대 나만의 사랑, 사랑은 오직 한 사랑. 그대가 달려가 나의 마음에 사랑이란 꽃이 피어나네. 조그만 나의 인간아, 네가 내 옆을 지나갈 때마다 너무 좋아. 넌 이런 내 맘 바보라 모르지. 사랑시 고백 불고도 그대를 만나고 내가 사는 이곳 별빛보다 더 아름다워. 그대는 그런 사랑, 그대 나만의 사랑, 사랑은 오직 한 사랑. 그대가 달려가 나의 마음에 사랑이란 꽃이 피어나네. 네가 있는 곳은 어디든 나에겐 이미 천국인 걸 모를 거야. 나의 사랑을 이제 너에게 보여줄게. Oh, baby.
다시 시민들의 프러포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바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평소에 가족에게 표현을 잘 하시나요?
아니요. 전혀, 그러니까 너무 말투가 무뚝뚝해가지고요. 그래서 좀 소통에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기회를 빌어서 아빠한테 조금 사랑을 표현하려고 신청을 했습니다.
가장 떠오르는 기억이 있을까요?
아, 아무래도 지금 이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부터 아빠가 좀 아팠었던 게 계속 좀 기억에 스쳐가가지고 좀 마음이 안 좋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이 고백이 본인에게 어떤 의미로 남을까요?
아, 근데 이거는 좀 많이 큰 의미 같아요. 왜냐면은 아빠도 지금 계속 몸이 안 좋아서 좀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런 기회를 삼아서 아빠한테 힘이 되어드리고자 하는 그런 거라서 굉장히 뜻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너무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안녕. 둘째 딸 태연이야. 평소에는 무뚝뚝하고 싸가지 없는 타입이라 맨날 틱틱거리는데 이런 좋은 기회가 생겨서 한번 영상 편지를 써본다. 어, 아빠가 요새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안 좋은 생각도 하고 나쁜 말들도 계속 하고 하는데 병원 계속 다니면서 치료받고 있으니까는.
혹시 평상시에 이렇게 사랑 표현 좀 자주 하시나요? 그렇지 못하시죠? 네, 그러면 꽃다발도 준비하고 여기 보니까 아빠 사랑해요도 준비되어 있네요. 꽃다발 전달하면서 한번 크게 진하게 한번 안아드리면 어떨까요? 네. 그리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문용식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고백이 본인에게 어떤 의미로 남으실 것 같나요?
예, 진짜 미안하고 고맙고 그런 부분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래도 제 마음속에 있는 걸 제 와이프한테 이야기함으로써 뭐 앞으로 남은 시간도 뭐 제 부족한 걸 채워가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 이번 기회를 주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삼십 년 만에, 물론 여기서 다시 표현하는 것보다는 영상에서 저는 다 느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어, 제가 두 분의 사랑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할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더 많은 결혼 생활을 하셨으니까요. 근데 한 말씀은 꼭 드리고 싶네요. 다음 생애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이번 생애가 중요하지. 그죠? 남은 생애 우리 사십 주년, 오십 주년까지 더욱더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 마주 봐주시고 뽀뽀가 시작됩니다. 떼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들이 준비한 이제 마지막 프로포즈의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나요?
어, 인스타그램 보고 어, 고백을, 마음을 고백한다고 하길래 어, 저도 한번 지원해 볼까 싶어서 지원해 봤습니다.
혹시 첫 만남은 기억이 나시나요?
어, 네, 삼 년 전에 이제 친구 만나러 갔는데 우연히 술집에서 만나게 돼서 같이 만, 만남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 고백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가장 전하고 싶으세요?
어, 그동안 저를 만나주고 받아줘서 고맙다는 마음을 조금 전하고 싶고 결혼하고 싶다라는 마음도 전하고 싶어서 싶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추억으로 남으실까요?
어, 좀 늙어서도 영상을 보면서 두고두고 엄마가 이랬다, <laughs> 이런 용기가 있었다, 멋진 여자였구나라는 걸 남기고, 추억으로 남기고 싶습니다.
그럼요. 프로포즈에 남녀가 따로 있나요? 예비 신랑을 위해 용기를 낸 멋진 예비 신부 황현아 씨가 준비한 프로포즈 영상이 상영되고
준비를 했습니다.
고전이지만 그 어느 고백보다 낭만적인 스케치북 프로포즈 들어갑니다. 간질간질 그렇지만 진심을 담은 이벤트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늘 한결같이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나는 솔직히 짜증도 많고 예민한 사람인데 그런 나를 물 흐르듯이 받아주고 웃음으로 넘겨준 오빠 덕분에 어느새 나도 긍정적인 사람이 된 것 같아. 앞으로도 무슨 일이 생겨도 뭐든 웃으며 해결해 나가는 우리가 되자. 사랑해. 오! 아, 아 이럴 때 이렇게 잘 마, 말을 안 들어요, 그죠? 네. 어, 우리 여성분이 준비한 마음의 선물이 그 어떤 것보다 감동으로 만들어질 것 같고, 이 영상은 아마 평생 남을 것 같습니다. 꼭 남자친구는 이 영상을 나중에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어, 여기까지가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뒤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키스타임 첫 번째 커플은 누가 될 것인가? 화면을 보겠습니다. 두 분. 어? 키스타임 갑니다. 어? 어, 왔다! 왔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정인이고요. 오늘 토요 상설 무대 프로포즈 이렇게 왔는데요. 어, 진짜 너무 두근두근 설렙니다. 지금 리허설 하고 내려왔는데 어, 사천 시민분들 만날 생각에 너무 기대되고요. 어, 아름다운 도시 사천에 토요일마다 이렇게 좋은 무대가 열 번째 무대라고 들었어요. 오늘이 그죠? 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니 너무 부럽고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비 와가지고 어, 다들 오시는데 불편하실 것 같아서 좀 걱정인데 어, 편안하게 잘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천시 토요상설무대 프러포즈, 러브 페스티벌의 대미를 장식한 가수 정인 씨의 무대.
태양
특유의 감성 깊은 목소리가 삼천포 체육관을 가득 메우며 관객들의 마음에 진한 추억을 남겼는데요.
여태 예전 그대로군요.
마음을 울리는 노랫말을 들으며 그리고 진심을 담은 편지와 사연을 들으며 내 가족, 내 연인, 내 이웃을 떠올려 볼 수 있었던 시간.
좋은 사람 만나 그런 말을 자연스레 건네며 웃으라 하지 말아요.
토요 상설 무대 프러포즈 시간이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계기가 됐길 바라며 가수 정인의 가슴 깊숙이 스며드는 목소리 마저 들어볼까요?
잊으라 하지 말아요. 내 가슴 아픈 것까지 맘대로 말아요. 난 그대 미워할래요. 그것만은 하게 해줘요. 못난 난 그대가, 멀쩡한 그대가 미치도록 미워요. 서로 품을 찾던 숱한 밤들도 두근대던 새벽도 다 흩어졌나요? 내겐 살아있는데 살각 깊숙이 가슴 깊숙이 달라붙어 있는데 지워지지 않는데 잊으라 하지 말아요. 내 가슴 아픈 것까지 맘대로 말아요. 난 그댈 미워할래요. 그것만은 하게 해줘요. 못난 난 그대가, 멀쩡한 그대가 미치도록 미워요.
감성 가득한 음악, 그리고 우리 이웃의 사랑 이야기가 무대 가득 넘쳐났던 시간. 사천 토요상설무대 프러포즈 러브 페스티벌. 내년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사천의 여름을 더욱 뜨겁게 달굴지 음악과 사랑이 어우러진 무대, 우리 내년에 또 만나요. 가수들의 열정적인 무대부터 시민들의 진심 어린 고백까지 함께했던 시간 어떠셨나요? 단순히 공연을 즐기는 자리가 아니라 시민들이 무대의 주인공이 되는 자리라 관객들 역시 느끼는 감동이 달랐을 것 같은데요. 예비 신랑 신부를 향한 청혼부터 가족이란 이름으로 그동안 전하지 못했던 말까지 우리 이웃의 따뜻한 이야기가 있었던 뜻깊은 무대였습니다. 사천의 문화와 예술을 잇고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가 된 토요 상설무대 프러포즈. 또 내년 여름에는 어떤 사랑 이야기가 사천에서 펼쳐질지 기대해보면서 여러분 곁에 좋은 이웃 동네티비 육 밀리미터 우리가 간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더 반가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